안녕하세요, 방울보살입니다. 원숭이띠 성향은 말 그대로 누구나 원숭이를 한다 그러면 재주는 많죠. 활발하기도 하고 재주도 많고 또 호기심도 많고 되게 활동적인데, 그 중에서 동쪽에서 오시는 지인, 지인분, 귀인이 들어오신다면 직장에서 다니는 분들은 그래도 저 행복한 운이 좀 들어오실 수 있고 도움을 주시는 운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거기서 만약에 원숭이띠의 시월 연애운을 보자면 재주는 많습니다. 근데 남자, 남자가 원숭이띠의 연애운을 보자면은 재주는 많아서 여자를 잘 이렇게 달, 다뤄줘요. 그래서 여자도 각, 여자도, 어? 여자도 행복해해. 남자가 그래주면 행복한 연애지만, 여자, 반대로 여자가 원숭이띠의 연애운을 보자면 남자랑 여자가 재주를 만나면 남자가 힘들어요. 그 힘든 게 안 좋아서 힘든 게 아니라 이 여자가 되게 다양한 재주를 부리기 때문에 남자도 어떨 때 기쁠 때고 하지만 어떨 때는 조금 부담이 돼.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은 그래도 그냥 기쁜 마음으로 넘어가면 괜찮습니다. 구십이 년생의 시월 운을 보자면은 직장에서 만약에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좋은 일이 있겠어요. 좋은 일이 많이 있겠는데 거기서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다만 어, 우와, 나한테 도움을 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그, 그런 느낌을 그 정도로 이렇게 좋은 일이 있습니다. 뭐 만약에 뭐를 하고 있다는 일에서 어떤 사람이 도움을 준다던가 아니면은 뭐를 하고 있는데 같이 도와서 같이 해결을 해준다던가 되게 다양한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팔십 년생 연애 시월 연애운을 보면은 집에 들어가도 그냥 답답해요. 이 생각 저 생각에 고민이랑 고민은 다 많지만 더군다나 사회생활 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래도 집안이 그래도 편하진 않습니까? 그래도 자기, 자기 만족을 위해 그렇게 편하진 않을 겁니다. 근데 연애운은 결혼을 하신 분들은 내가 볼 때는 연애운이라는 것은 그렇게 크다 신경을 쓰진 않고 회사 생활에서는 조금 변덕, 혼자 이, 이 변덕 저 변덕 다 부리고 혼자 이랬다 저랬다 감정 기복이 조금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애하는 사람들을 보면 시월 달에 연애운을 보면은 결혼을 하겠는데 결혼을, 결혼을 할 수 있는 날이 자, 날 잡는 날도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크다 걱정되거나 좋은 일은, 좋은 일은 조금 있지만 걱정될 일은 없습니다.